네, 저녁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요즘에 케데헌 얘기를 좀 종합적으로 하고 있는데, 혼문에 대해서 그러니까 혼외문 또는 혼을 지키는 그물망, 네트워크 같은 거, 케데헌에선 그렇게 나오고 있죠. <clears throat>
약 170m 전방에 교통정보
그것이 이제 그 예전에 소도시, 소도라는 곳, 어떤 입구 또는 어떤 마을 입구에 있었던 장승이 그런 역할을 했고, 또 우리가 절에 들어갈 때 사천왕상이 있잖아요.
잠시 후 교통정보 수신 구간입니다.
그 사천왕상이 바로 혼문의 역할을 하는데, 문에다 붙여놨던 그 처용의 모습, 도깨비의 모습, 그 처용하고 갈등 상황이 있었던 존재가 아마 역신일 건데, 그게 역신이, 역적 있죠. 역신이 이제 그 마귀, 나중에는 그 마귀로 이렇게 마귀하고 동일시가 됐죠. 어쨌건 이거는 뭐 3분 내에 안 끝날 것 같은데. 자, 그런데 잠시만요. 왜 2차선이 이렇게 유독 막히지? 이게 이제 요일마다 좀 다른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오늘 토요일에 약간 특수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 장승이나 사천왕상이나 그 다음에 문배도, 문에 붙였던 초용의 얼굴, 도깨비상, 그러니까 악귀가 못 들어오게 하는 거죠. 아무튼 그런 역할을 하는 게 그 혼문이죠. 혼문인데, 전통적으로 이제 케데헌이 특이한 건 전통적으로 혼문이라는 것, 즉 뭔가 악귀를 근접 접근하지 못하게 하는 그 방법들은 피를 바른다거나, 유월절 양의 피를 문에 바르면은 그 장남들 그때 그 십계에 나오죠. 혼을 잡아가는 그것이 건너가잖아요. 그래서 유월절인데, 피를 바른다거나, 그러니까 그 피를 양의 피, 닭의 피, 피를 신들이 바라볼 때, 예, 신들이 바라볼 때 그게 혼의색, 푸른색으로 보이겠죠. 경면주사로 만든 부적을 신이 바라볼 때 그것이 푸른색, 야광처럼 보이는 거죠. 그래서 그 신호는, 이렇게 한번 말해볼까요? 여기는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존재가 있는 곳이야. 그러니까 들어오지 마. 뭐 이런 거죠. 또는 여긴 장승이나 문배도나 사천왕상은 여기는 신성한 분들을 모신 곳이야. 들어오지 마. 여기는 평화로운 마을이야. 그래서 우리가 지켜주고 있어. 뭐 이런 이제 그런 신호가 되겠죠. 그래서 저는 그 사천왕상이나 일종의 우리가 문에 붙이는 부적 같은 것, 제 어머니는 뭐 자나부라고 그래가지고 자나부를 적어가지고 거꾸로 뒤집어가지고 붙이고 항상 이사 갈 때마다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그런 어떤 부적들. 원래 부적은 경면주사로 하는 것이고, 경면주사에다가 닭핑가를 섞으면은 뭐 더 강력한 파워를 갖게 되고, 예전에 강시 선생 할 때 그런 어떤 부적을 그릴 때 경면주사가 당연히 들어갔을 것이고, 거기에 피를 발라가지고 닭피를 발라가지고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신들이 굉장히 밝게 눈에 띈다 이거예요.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귀신들이 그걸 잘 본다 이거예요. 그 부적을. 강시 선생에서 그 장면이 생각이 나고요. 그래서 그 계혈석이라고 빨간 돌을 집안에 이렇게 놓기도 했어요. 그것이 그 빨간 돌을 보면은 그 잡기가 못 들어온다. 그걸 무서워한다. 뭐 그런 설도 있었고. 뭐 그래서 귀신들이 무서워하는 게 또 보면은 나체상, 그 여성의 나체상, 옷 벗은 모습을 또 귀신 신들이 싫어한다. 이런 이야기도 있고. 그래서 어쨌건 혼문이라는 것은 전통적으로 그림이었다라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고 싶은데, 전통적으로 그림이나 부호나 피나 조각상 이런 거였는데, 그것이 이제 앞길을 못 들어오게 한다거나 막는다거나 도망가게 한다거나 하는 역할을 주로 이미지, 이미지나 조각품들이 그 역할을 했었는데 이게 음악으로 바뀐 거예요. 케데헌에서. 그 부분이 상당히 케이팝을 그 애니메이션의 메인 테마로 써야 하기 때문에 그렇게 했겠지만은 그 부분이 꽤 창의적인 부분이죠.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런데 완벽하게 창의적이라고 볼 수는 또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악귀를 물리치는 데 있어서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뭐 금강경을 외운다거나 어떤 특정 악귀를 몰아내는 주문 같은 게 있었어요. 그런데 예전에 그런 어떤 경을 읽는다거나 만트라를 하게 되면은 그 상당히 동양적인 음악 같았어요. 그러니까 동양의 음악이 현재 우리의 음계가, 동양의 음계가 그 케데헌 시작할 때 상당히 이제 단조 동양의 음계로 뭐 홀로 어둠을 밝히랴 이렇게 나오는 그 단조란 말이에요. 우리 동양 한국적인 음색 어떤 멜로디란 말이에요. 그 멜로디하고 예전에 우리 스님들의 염불하고 예전에 그 어르신들이 편지 같은 걸 읽으면은 꼭 경을 읽듯이 읽었어요. 흉내내기가 참 어려운데 이런 식으로 편지를 읽는 거예요. 편지가 와도. 저는 할아버지들 어렸을 때 시골에서 할아버지들이 그렇게 뭔가 노래하듯이 편지글을 읽는 걸 자주 봤고, 그 제사 지낼 때 유세차 막 하는 그런 식으로 읽는 거예요. 글을 읽을 때, 책을 읽을 때도 마찬가지고, 예전에 사서삼경을 그 전설의 고향이나 조선시대 그 드라마를 보면은 노래하듯이 책을 읽는 어떤 그걸 들어볼 수가 있는데, 바로 거기서 동양의 만트라나 주문이나 경, 거기서 동양의 음악이 시작을 했고, 거기서 단조가 시작을 했고, 뭐 모든 문화의 원형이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제사, 그 축제나 제사에서 출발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그 뭐 연극이든 그것이 음악이든 뭐 그림이든 간에 과거의 축제나 천제, 뭐 하나님한테 제사 지낼 때 거기서부터 출발을 했다고 봐야죠.
잠시 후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문화의 원형이 제사장이었고 바로 그 제사장의 후예가 지금 무당이 된 거죠.
시속 160km 구간입니다.
그래서 제사장이자 왕이었던 이름이 남아있는 게 남도지방의 단골레로 남아있는 것이고, 그 단골은 단군과 같은 어원이고 그런 거죠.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110km 구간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의 가설 중에 지금 케데헌에서 여자가 이제 그 무당으로 주로 나오고 박수는 아주 극히 드문 거고, 드문 상황. 요즘 박수 참 많아졌던데 남자 무당이. 아, 또 박신양도 생각나고 그러네. 자, 그래서 가설 중에 하나인데 우리가 단군이 남성으로 알고 있고 그림으로 봤을 때 수염 달린 할아버지가 호랑이 위에 그 산신령 도교하고도 결합돼 있죠. 호랑이랑 같이 있는 그런 단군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산신령하고 단군하고 막 짬뽕되고 막 이런 상황인데 단군까지도 여자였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설이 있어요. 이건 정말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진짜 그 시대로 가보기 전에는. 예전에 대제사장들이 예를 들자면 고구려 시대 때는 고구려 드라마를 보면 신녀가 나오잖아요. 신녀. 그러니까 신녀들이 그 제사장의 역할을 하고 여성이죠. 그런데 고구려 이전에 삼국시대 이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재정의 일치사회라고 하잖아요. 근데 제사장들은 여성들이 많아. 그러면은 환인, 환웅, 단군까지 그 성별로 따지자면 여성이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아, 그걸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당히 설득력 있게 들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그 정말 신통력을 부리던 화이트 샤먼들이 여성들이 많았는데, 아, 이거 환인왕 단군도 여성이었을 가능성이 상당히 많겠구나. 그것이 남성이었다고, 과거에 환인환웅 단군이 남성이었다라고 역사가 왜곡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지금. 그런 부분들까지 제가 케데헌을 보면서 이렇게 생각이 나고 머릿속을 자꾸 이렇게 스쳐 지나가요.
전방에 사고 다발구간입니다.
자, 그래서 어쨌건 혼문이 케이팝이 악귀를 제압하고 몰아내는 그런 혼문 또는 어떤 귀신 잡는 그물의 역할을 하는 것은 상당히 창의적인 것이었지만 한동안은 그것이 조각상이나 그림이나 이미지, 그리고 어떤 특정 컬러, 경면주사 같은 어떤 성분, 피, 동물의 피, 뭐 예전에 또 그 있었잖아요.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전방에 자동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사람의 피도 그런 역할을 하기도 했고, 예전에 그 인신공양이 있었잖아요. 그런 것들이 다 어떤 악귀를 몰아내고 풍요를 위한 제사 때 그런 일들이 있었죠. 뭐 처녀 총각을 이렇게 제물로 바치기도 하고 뭐 그랬었는데, 그래서 또 어린 양을 바치기도 하고, 성경에 보면은 다윗이었나? <laughs> 그 아들을 이렇게 번제 제물로 바쳐라 뭐 그런 경우도 있었죠. 아직도 생각이 안 나네.
약 500m 전방에서 팔달로 방면 우회전입니다.
오래돼가지고. 자, 어찌되었건 그래서 노래는 하나의 기도문이었고, 과거에 이 샤먼들이, 제사장들이 하늘에 이렇게 기도를 할 때 거기에 운율이 들어갔고, 그렇게 우리의 케이팝의 원조가 샤먼들의 기도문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케이팝이 혼문이 되고 악기를 제압하는 그물이 된다. 가상의 어떤 기의 그물망이 된다. 오케이. 근거가 있는 이야기다. 이런 결론이 납니다. 제가 이번에 이제 여기 현재 익산 전주 쪽에 내려와서 잠시 전시 중에 잠깐 내려와서 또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제가 이제 맨 처음에 케데헌에 대해서 영상을 찍을 때 풍류도의 부활을 앞당기는 것이다. 그리고 풍류도는 아마도 풍류도의 현재 상징으로 본다면 그것은 태호 복희시고, 복희 여와도에 나오는 북두칠 해와 달이 기본적으로 나오고요. 그러니까 여와 위에 달이 있고 복희 위에 태양이 있어요. 그 다음에 컴퍼스와 직각자를 들고 있죠. 그거는 뭐냐면은 천지창조의 상징이거든요. 이 우주를 창조하는 게 컴퍼스와, 그거는 하나님, 신이 들고 있는 어떤 도구예요. 일종의 이 우주를 설계하는 도구인데, 그래서 그 복희여와도에 우리의 지금 미스테리한 현묘지도, 그 풍류도에 어떤 상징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다.
약 300m 전방에서 팔달로 우회전입니다.
그래서 해와 달을 그리는 거, 해와 달과 별을 그리는 것이 바로 제가 풍류도를 그린다고 처음에 얘기를 했죠. 그게 풍류도를 그리는 게 맞아요. 해와 달을 그리는 것이. 해와 달, 해달별을 그리는 것이. 그래서 케데헌에 이제 1월 5봉도, 1월 5악도가 나오는데, 제가 오늘 그것을 좀 패러디를 했어요. 오늘 5개의 벌레 먹은 ip사귀를 5개를 이렇게 놓고 주변에 뭔가 이렇게 현묘지도가 느껴지는 그런 나무들을 향나무, 측백나무를 이렇게 놓고 위에 뽕나무로 이렇게 움벨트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뭐 1월 5봉도로 할까 하다가, 그래서 달이 뜨고 해가 지는, 해가 오른쪽에서 지고 왼쪽에서 달이 뜨는 지금 그 그림을 만들기 위해서 밑작업을 해서 지금 차에 싣고 가는 중입니다. 오늘 밤에 1과 1월을 그리기 위해서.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리는 그림이 바로 그 풍류도의 중요한 상징을 그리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것이
약 1.5km 전방 시청 입구 사거리에서 역방향 방면 우회전입니다.
복희여와도에서 해와 달이 1월 5학도로 넘어가는 것이죠. 1월 5봉도로 연결이 되는 것이죠. 거기에는 이제 별들이 좀 많이 빠지고 산하고 밑에 물이 나오는데, 복희여와도가 환인환웅 수준의 어떤 그림이라면은 이제 1월 5봉도는 단군 수준의 상당히 지상에서 이렇게 인간화된 그림이라고 볼 수가 있죠. 하지만 그 1월 5봉도의 기원은 복희여와도가 있다.
잠시 후 차로 위반 구간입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케데헌에 대해서 제가 도깨비에 대해서 얘기했고, 혼불의 색깔이 왜 그런 색깔인가 뭐 그런 거 얘기했고, 그다음에 혼문과 이렇게 이제 그 악귀들을 제압하는 기의 그물 같은 거, 그것이 선율, 케이팝 노래에 의해서 그게 가능하다라는 것이, 그것이 왜냐하면 제사장의 기도에서 그 노래가 출발했기 때문에 뭐 얼마든지 그것은 그럴 수 있다고 보여요. 어쨌건 케데헌은 이제 시작과 끝이 결론이 같은데, 케데헌은 전통적으로 우리 한민족이 지금까지 간직해왔던 바로 그 풍류도의 원형을 다시 찾아가도록 하는 그런 자극하는 케데헌의 흥행은 그런 현상이기도 하고, 이것이 이제 우리의 문화가 김구 선생님의 그 소원처럼 문화가 전 세계적으로 한국 문화가 최고와 최선이 되어가는 그 정도의 의미가 아니라 그보다 더 큰 의미가 있다. 결국 전 세계는 풍류도가 뭔지에 대해서 지금 제가 정확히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요. 풍류도라는 것으로 완전히 그 문화가 하나가 된다. 그런 시점에 왔다. 그리고 그런 현상이다. 이런 결론으로 마무리를 좀 짓고 싶습니다. 조금 말이 좀 많이 반복됐는데, 저는 그런 느낌이 강하고, 또 제 그림이 그런 풍류도가 다시 이 지상에 펼쳐지는 데 있어서 또 어떤 운명, 사명을 갖고 있다. 제 그림이 이제 그런 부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